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서울 이수역의 한 주점에서 남성 세 명과 여성 두 명이 서로 폭행을 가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서울 동작경찰서는 기역씨 등 남성 세 명, 니은씨 등 여성 두 명을 포함한 총 다섯 명을 폭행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이라고 십오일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기역씨 일행과 니은씨 일행은 지난 십삼일 오전 네 시쯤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이수역 인근 주점에서 서로 폭행한 혐의를 받습니다. 경찰은 십삼일 오전 네 시 이십이 분쯤 남자 네 명에게 여자 두 명이 맞았다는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당시 머리를 다친 여성 한 명은 구급대를 통해 인근 병원에 이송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 있던 당사자 네 명을 지구대로 임의 동행한 뒤 진술을 들었습니다. 이후 양측의 진술이 상반돼 목격자 조사와 폐쇄회로 씨씨티비 확인 후 당사자들이 출석해 조사를 받기로 하고 모두 귀가시켰습니다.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경찰이 아직 정식 진술을 받지 않았지만 폭행 상황을 두고는 양측 주장이 극명히 엇갈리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역씨 일행은 니은씨 등이 주점에서 시끄럽게 떠들어 조용히 해달라고 수차례 요청했으며 니은씨 등이 먼저 시비를 걸었다고 경찰에 구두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니은씨 등이 폭행을 가해 상처가 나고 옷이 찢어졌으며 휴대전화로 자신들을 촬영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니은씨 등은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손님과 시비가 붙었는데 아무런 관계없는 기역씨 등으로부터 폭행을 당했고 기역씨 등이 몰래 휴대전화로 촬영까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여성이 뼈가 보일 만큼 폭행당해 입원 중이나 피의자 신분이 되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올린 글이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중심으로 퍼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당 글에는 니은씨 등이 메갈남성 혐오 사이트 실제로 본다, 얼굴 왜 그러냐 등 인신공격을 당했다는 주장도 담겨 있습니다. 글쓴이는 머리 짧고 목소리 크고 강한 여자들도 별거 아니라는 남성의 우월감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우리 같은 다른 피해자가 나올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십사일 이수역 폭행 사건 국민청원이 올라와 십오일 여섯 시 기준 이십칠만여 명이 서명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특정 청원의 동의를 나타내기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청원인은 가해자의 신원을 밝혀주고 무자비하게 피해자를 폭행한 가해자에게 죄에 맞는 처벌을 부탁한다고 청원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 경찰이 가해자와 피해자를 함께 놓고 진술하도록 했다며 가해자가 진술 도중 피해자를 위협하도록 자리를 만들었다고 생각한다고 경찰 조사 방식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경찰 관계자는 현재 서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양측 다 입건한 것이라며 사건의 발단, 경위, 피해 상황 등을 엄정히 수사하고 있다. 정당방위 해당 여부에 대해서도 면밀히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사건의 중대성을 고려해 강력팀이 신속하게 수사 중이다. 씨씨티비도 확보해 분석 중이고 오늘 십오일부터 당사자를 소환해 조사할 예정이라며 누구도 억울한 점이 없도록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네이트판의 현장에 있던 당사자라고 주장하는 누리꾼이 자매 두 명이 먼저 한남 커플이라며 언어강간을 했다라는 내용의 글을 올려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